아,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링컨 에비에이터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. 저기 앞에 있는 거는 이제 링컨 에비에이터 블랙 레이블 모델이고, 이제 이거는 하이브리드 모델인데 좀 틀린 점이 보시면은 로고가 파란색이죠. 그리고 휠 디자인도 되게 좀 더 멋있어요. 깔끔하고. 저 가솔린 모델보다는 오히려 더 이게 더 개인적으로 멋있는 것 같고요. 와우, 내려가네. 그리고 에비에이터 레터링도 파란색이고, 심지어 저거보다 이게 더 이쁜 것 같은데. <laughs> 별거 아닌데 저거보다 이게 더 이쁜 것 같아. 휠이 이게 더 이뻐요. 아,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단순한 휠이 더 낫더라고요. 와, 가솔린 모델은 일 년 걸리고 이거는 이제 구월 이번 달에 당장 가능한, 가능하고 배정도 되니까 연락 주시면 출고 빨리 시켜드릴게요. 전화 주세요.